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형님들 그리고 구독자 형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진행하고 있던 저스펙 계정에서 60 리세마라 진행했던 뇌신 캐릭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드디어 60레벨을 달성을 했고요. 일단은 마무리하기 전에 왜 60 리세를 진행하느냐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80 리세를 할 수 있는 계정이 아닙니다. 저스펙 계정이고 80 리세를 하게 되면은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막 한 달, 두 달 걸려요. 스펙이 안 되니까. 그러기 때문에 내가 80 리세 할 수 있는 스펙이 될 때까지 60 리세라도 먼저 해서 카드들 모아서 합성해서 희귀에서 이제 뭐 영웅 도전하겠죠. 희귀에서 영웅 도전해서 합성이 안 뜨면은 희귀 카드 비어있는 거라도 좀 채우고, 아니면 성공하면은 중복을 받던가 장판을 깔던가 해서 좀 spec up 해서 나중에 80 리세 할 수 있는 그 스펙까지 올리려고 먼저 진행하는 겁니다. 굉장히 오래 걸리겠지만 돈 안 쓰고 하려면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형님들. 자, 일단은 뇌신 캐릭을 60을 달성을 했는데 앞전에 진행했던 암흑기사가 이틀하고 1시간 정도? 한 25시간 정도 되니까 60을 찍었어요. 그런데 뇌신은 지금 사냥해보니까 이틀하고 한 14시간? 15시간 정도 돌렸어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거의 하루 반나절이 넘어가요. 반나절이 넘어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렸어요. 뭐 암흑기사가 가지고 있는 다크소울도 있긴 하지만 지금 이 명중, 근거리 명중 있잖아요. 암흑기사 같은 경우는 다른 캐릭에 비해서 근거리 명중을 좀 개념이 좀 다르죠. 명중이 완전 다 그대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래도 저스펙 계정이고 레벨도 낮다 보니까 명중이 낮아서 좀 사냥 속도, 몹을 쳐내는 게 확실히 좀 느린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뇌신이랑 뭐 암기 뭐 얼마나 또 부연 설명이 중요하겠습니까? 이미 시간으로 나와 버렸는데 우리 형님들도 제 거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캐릭이 60 리세할 때 더 좋은가 좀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앞전 뭐 제가 뭐 제 본 캐릭 투사 캐릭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형님들은 또 리니지엠 하시는 분들은 주저리 주저리 말 많은 거 안 좋아하시죠? 빠른 결과만 보는 거 좋아하십니다. 자, 빠르게 또 보상 받아볼게요. 10레벨, 20레벨, 30레벨, 40, 50, 52, 55, 60 희귀 카드까지 다 받았고요. 아, 많다. 먹어보겠습니다. 자, 사실 이때가 제일 기분 좋죠. 이때가 제일 기분 좋아요. 아, 달달하다. 달달해. 달달해. 자, 보시면은 또 이렇게 희귀카드 또 많이 모였고요. 현재 희귀카드 8개, 고급 27개, 일반 카드 55개. 자, 일단은 창고 정리하고 인벤 정리하고 바로 또 캐릭터 삭제 들어가 볼게요.
자, 형님들 지금 인벤이랑 다 정리를 했고요. 혈맹 탈퇴까지 했으니까, 자, 우리 김치볶음밥, 우리 맛있는 김치볶음밥은 또 캐릭터 삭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 삭제하는데 7일을 걸리죠. 자, 삭제 눌러놓으면은 7일 걸리고, 자, 다음 우리 형님들과 약속한 바 뇌신 캐릭 진행해 보겠습니다. 뇌신하고 아이디는 어떤 걸로 할까요? 백숙은 당연히 있을 것 같고, 백숙 있고요. 뭔가 좀 멋있는 아이디 없을까? 좋습니다. 또 월요일날 또 간단하게 시켜먹는 게 제일 좋죠. 간짜장, 간짜장, 간짜장 있고, 삼선 간짜장 가겠습니다. 삼선짜장? 아니다. 사천 탕수육 갈게요. 사천 탕수육. 탕수육이 더 땡기네요. 아, 씨, 누가 사천 탕수육 누가 만든 거야 대체. 오케이, 그럼 중식은 패스하고 한식 쪽 가볼게. 한식. 약간 볶음류 괜찮을 것 같은데, 오삼 불고기. 오삼, 오징어 삼겹살 불고기. 오삼 불고기 가겠습니다. 오삼 불고기. 아, 좋습니다. 오삼 불고기 또 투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얼른 육식 찍어서 우리 형님들과 소통하면서 정보 공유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한 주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